안녕하십니까. 다음 주에 프로세카 소식을 전해드릴 진행 담당 김치짱짱 최고와
BGM 担当重ねてと
더도 말고 덜도 말고 11월 1주차 일정 간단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일본 서버 소식입니다. 니고 하코 이벤트인 Colors of Pure Sense가 8일에 종료됩니다. 동시에 이벤트 가차는 10일에 종료됩니다. 한정이기 때문에 니고 옷이라면 절대 놓쳐선 안 되겠죠. 그 외에 가차로는 5일에 종료되는 해피니스 패키지 가차, 7일에 종료되는 메이코 생일 가차가 있으니 이를 참고해주세요. 5일은 메이코의 생일입니다. 생일 가차, 애프터 라이브, 전용 마이세카이 area 등 다양한 요소가 있기 때문에 메이코 옷이라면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악곡 추가 소식으로 넘어가자면 4일에 루마, 7일에 로켓 사이다가 수록됩니다. 한국 서버 소식입니다. 레오니드 하코 이벤트인 Happy Enjoy Music이 8일에 종료됩니다. 동시에 이벤트 가차는 10일에 종료됩니다. 한정이기 때문에 레오니 옷이라면 절대 놓쳐선 안 되겠죠. 그 외에 가차로는 11일에 종료되는 메이코 생일 가차가 있으니 이를 참고해주세요. 세카이에 어서 와 대작전 이벤트 4일에 종료됩니다. 기간 동안 원하는 사람에게 초대 코드를 보내고 코드 입력 후 미션을 달성하면 다양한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식 트위터 혹은 카페를 참고해주세요. 프로필 꾸미기 인증 이벤트가 7일에 종료됩니다. 게임 내에서 프로필을 꾸며 캡처한 뒤 태그를 달고 트위터나 카페에 게시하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식 트위터 혹은 카페를 참고해주세요. 공식에서 의상 공모전이 진행 중입니다. 이번 주제는 학교 운동회. 자세한 내용은 공식 트위터 혹은 카페를 참고해주세요. 마이세카이 가구 디자인 콘테스트가 진행 중입니다. 이번 주제는 설날. 자세한 내용은 공식 트위터 혹은 카페를 참고해주세요. 꼭 추가 소식으로 넘어가자면 5일에 망상 아스파탐이 수록됩니다. 다음 주의 소식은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양쪽에서 한정이 겹쳤기 때문에 많은 헤어를 바라시는 분들에게 힘들 수 있고 3주만 기다리면 에빌리오스 복각도 있어서 이번 달은 계획적으로 조절해야 할 것 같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이만.